예, 라이브를 키고 방송을 하시기 때문에 조작이 있을 수 없습니다. 저만 알고 있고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1975년
75년
6월 21일.
6월 25일 음력, 음력.
예, 음력이고 6월 21일 토끼띠입니다.
토끼 토끼. 뭐 시작부터 난관인데?
예, 아, 이거 어려워요.
<laughs> 종잡을 수 없는 놈인데? 일단은 운동을 좋아한다는데 과하게 좋아하는 것 같아. 많이 과하게. 그래서 좀 벌크업 같이 이렇게 몸을 막 이렇게 하다 보면 혈압 쪽이나 얼굴이나 뻘게 보이는 게 보이거든.
네.
막 뻘게 보이거든. 그래가지고 좀 터질라 될 것 같아.
<laughs> 아, 미치겠다.
그래서 뭐 그냥 곧 막 터질 것 같아. 뻘게 보여. 아, 왜 여자가 자꾸 뜨는 거야. 미치겠네.
여자요?
자꾸 여자가 또.
여자가 왜 뜨지?
응.
여자?
응. 얘는 지보다는 여자 때문에 유명해졌는가 모르겠는데, 여자 애 때문에 떴대.
여자 애 때문에요?
왜 그렇게 뜨냐. 아이고, 참 미치겠네.
그 라이브 시청자분들도 한번 맞춰주세요. 아, 오늘 진짜 역대급입니다, 선생님.
얜 우리나라 애도 아니고, 일본 놈도 아닌, 일본 놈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우리나라라고 하기도 그렇다는데, 아무튼, 우리나라도 되고 일본 놈도 된대.
아, <laughs> 네.
일본하고 우리나라하고 뭐? 아무튼 성씨가 긴가 민가 한데 얼굴이 뻘겋게 올라와.
예.
성씨가 기억도 아니고 기억도 아니고 지읒도 아니고 기억도 아니고 이렇게 들어가고 지읒도 아니고 아유, 히읗 들어가고 시옷 들어가고.
예. 예. 아, 네.
근데 히읗 시옷
히읗. 히읗, 시옷.
히읗 후추? 아유,
후추는 뭐예요? <laughs>
아니 후 추후 시옷 히읗 다 후추 아니야.
예, 시옷, 히읗.
시옷 시옷
실장님, 저만 알고 있는 거죠, 사주. 예.
네, 네.
상훈 아닌데 상훈
탕훈, 후추 하셨잖아요.
후추
추입니다, 추.
아,
예. 아, 지금 모르시고, 예. 예.
추상훈.
추상훈이요?
추상훈. 추상훈.
예, 예, 맞습니다.
추상훈.
네, 추성훈입니다.
추성훈.
예. 아, 지금 하셨어요.
추성훈.
예, 추성훈.
응.
예, 얼굴 빨갛고.
추성훈. 추성훈?
추성훈 있지 않습니까? 그. <clears throat> 예, 예, 예.
아, 격투기 선수!
아, 지금 하셨어요?
격투기 선수!
사랑이 아빠.
아!
예.
와이프가 더 모델로 더 유명해.
일본 여자!
예.
아, 모델!
그러니까 여자가 보인 게, 예, 야노시.
모노 신혼가, 신노. 아, 야노신. 네, 야노.
여자가 보이신 게 그걸 거예요. 그 딸하고 와이프.
딸!
예, 그리고 딸 때문에 많이 떴죠.
딸!
예.
그래, 딸. 애기.
예, 사랑이.
사랑이야, 애기 이름이. 나는, 그래, 걔 여자, 일본 여자랑 결혼했잖아.
예. 일본이 이제 엄마가, 아빠가 일본이었나?
일본으로 귀화했지.
하여튼.
유도 선수 하면서 우리나라 귀화했잖아, 일본으로.
아, 귀화했죠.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아, 귀화했구나.
예.
나는 추성훈 한 게 한국인 줄 알았지.
예, 정확합니다. 한국, 일본 다 뜬 게.
일본 여자랑 결혼한 건 알지. 야노시노인가, 모노시온가.
예.
응.
야, 오늘 진짜 역대급.
아, 빨간 게 그러면 추성훈이 아무튼 걔 시커먼데, 내가 아는.
아니, 얼굴 빨개요.
아, 왜 빨가래?
왜 빨개?
아니, 얼굴 빨개요.
그래?
검은치가 않아요.
아, 그래? 응. 아, 근데 진짜 터질 것 같아, 걔.
아, 몸 좋지.
아니, 그게 아니라 혈압으로 터질 것 같아.
예, 혈압.
막, 와! 아우. 내년, 내후년에. 와!
아, 이거 운동하면 안 되겠네, 이제.
어우, 머리가 막 아프고, 손이 막
이제
그럼 말 나온 김에 추성훈 건강수 한번 받아보.
저리고. 안 그게 그렇다고. 혈압으로 빡 터질 것 같다고.
네, 운동하면 안 된다고, 아까.
아우, 뭐, 어우. 근데 아까 그 사주 보는데 진짜 건강수, 혈압.
아,
혈압 안 좋더라고. 머리.
어렵게.
응.
한 말씀 해주십시오, 추성훈한테.
건강 조심하십시오.